가렌마 형님, 템이요? 어, 템 좀 전에 보여드렸는데 좀만 앞으로 한 오 분 십 분만 앞으로 돌려보시면 되는데 대충 보여드리면 스피리트, 학식, 스텔스, 올레지 이십육짜리 목걸이, 올레지 구에 랄론 두 개 박았어요. 장갑은 그냥 매직, 그냥 마나 많이, 많이 붙은 링, 벨트는 올레지 십일짜리, 페케 십만 붙은 거, 신발은 이십 달러에 번개 사십에 독 이십육짜리. 템 안 좋아요. 어, 뭐야? 오, 웬일? 어, 아씨. 아, 망했다. 아, 망했다. 아, 최악의 조합. 에이씨, 어떻게든 잡는다, 씨. 아, 저거 잡기 힘든데, 씨. 하지만 어떻게든 잡는다는 거. 컴온. 컴온. 바로 이게 햄딘 아니겠습니까? 용병은 레벨이 낮고 아이템 맞추기 전엔 계속 죽기 때문에 퀘스트 밀 때는 없이 합니다. 용병 버그 쓴다고 하는데 저는 그냥 하는 편.